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위솔 전문 유튜버 용설TV의 용설입니다. 예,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예, 엊그저께 우수가 지나고 이제 땅이 녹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바위솔을 본격적으로 심기 시작해야죠. 네, 자, 오늘은 용설이네에서 하고 있는 석부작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멀리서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석부작 수강을 또 받고 있습니다. 용설이네에서는 석부작 수강을 무료로 하고 있으며 사용할 수 있는 재료와 여러가지 바위솔만 구매해서 직접 용설이와 같이 만들면 됩니다. 예, 석부작 수강 신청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석부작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ng Seol TV.
자, 이런 그 현무암을 이용해서 멋진 분경 작품을 만들 겁니다. 예, 오늘 석부작 수강 오신 수강생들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예, 안산에서요.
안산에서? 어이구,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작품을 만들고 계십니다. 오늘 만들려고 하는 작품 컨셉은 뭔가요?
석부작이라고 합니다.
석부작이요?
네.
모양이 신기한데 어떤 모양을 만드시고 계세요?
아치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아치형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안쪽에다가 이렇게 박스를 이 아치형으로 해놓고 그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붙여나가고 있습니다. 이야, <laughs> 아, 재밌어 보이네요, 아주. 일찌감치 오셔가지고 이렇게 미리 또 작품을, 컨셉을 잡아 놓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 충주에서 왔어요.
충주에서 오셨어요.
네.
야, 오늘이 그 두 번째 수강이죠?
네.
야, 두 번째 하니까 이렇게 벌써 손에 익으셔가지고 벌써 생명토를 배합하고 계십니다. 야, 생명토. 아, 요렇게 지금 여기다 뭐 넣는 거죠?
여러 가지 들어갔는데요.
예, 수태하고 또 그린토하고, 예, 마사하고 생명토하고, 그렇게 넣어서 이렇게 비비는 거죠.
네. 그린토하고 마사하고 생명토하고요. 우리 바위솔한테 좋은 영양제 다 들어갔어요.
아, 그렇죠. 요 컨셉이 뭔가요?
네, 저희 동네에 있는 산인데요.
네.
천등산, 지등산, 인등산을 표현하고 싶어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 <laughs> 이야, 산 모양이 아주, 예, 걸작입니다.
네, 저희 동네 천등산이 유명하거든요.
네. 아, 천등산이 유명해요?
네, 천등산 박달재.
아, 그 노래에 나오는 천등산.
네, 유명한 산이에요.
아, 그렇군요.
이걸 우리 집으로 옮겨놓고 싶어서 해보고 있어요.
멋집니다. 아, 네. <laughs> 이렇게 그 경험 있으신 분들은 나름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작품을 미리 구상하고 오신다고 합니다. 여기도, 예, 잘 놓으셨어요. 요런 식으로. 예, 여기 앞에서 봤을 때 삐뚤어지지 않을 정도라 저쪽 가서 한번 보셔. 이렇게 놓고 뒤에 가서 이렇게 보시고, 얘가 이렇게 푹 주저앉으면 균형이 안 맞으니까 얘랑 자연스럽게 올라가도록, 예, 이 정도, 예, 이렇게.
그 정도로 해요, 그 정도. 분양이 나왔거든요.
아, 요 돌을 놓고 세면가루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군요. 예,
대단하죠, 그죠?
눈이 얼마나 많이.
단단하게, 예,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치형을 만들어서, 요 보세요. 이렇게 아치형을 만들어서 아래쪽에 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본드로, 예, 이렇게 본드로 뿌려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본드로, 이 생모래인데요. 세 가지 색상의 모래를 뿌려놓고 본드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멋진 또 바다와 같은 연출이 되죠. 이렇게. 자, 자, 요건 로즈봉황입니다. 다시 말해야 되겠네. 응? 아까 촬영한 거 날라갔네. 아이고. 자, 이렇게 뿌리를 털어내고요. 밑에 하엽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요대로 심으시면 돼요. 요대로. 머리는 항상 이렇게 움켜진 상태로 요대로 심으시면 되는 거예요. 심어야 될 포인트 장소를 잘 정해서 어디다 심을지, 예를 들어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 그러면 심을 장소를 이렇게 구멍을 파주세요. 이렇게 구멍을 파주시고 뿌리를 잡고 쑥 안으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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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면서 눌러주시고 주변을 한 번 더 이렇게 오므려 주셔야 돼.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작품이 또 완성됐습니다. 예. 자, 석부작 교육을 받고 싶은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 단계로 생명토를 배합한 걸 이렇게 넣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예, 아주 맨손 투어를 하고 계시네. 맨손 투어. 예? 이야, 흙놀이하기 재미나죠?
예.
<laughs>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그렇죠. 커버하는 거예요. 다 더 두껍게, 더 두껍게. 그래야 뿌리를 내리지. 여기서부터 두껍게. 예. 예, 이렇게 두껍게 올라가야죠. 그렇죠. 여기서 채워서. 예. 그렇죠. 여기서 두껍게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제 손만큼, 이 높이만큼 해서 올리세요. 여기도 더 두껍게. 예. 대작을 하는 거요. 대작을. 여기는 물이 워낙 잘 빠져요. 그러니까 물을 아주 자주 줘야 돼. 하루에 한 번씩 주셔도 상관없어요. 예, 아침에 눈 뜨면 주시란 얘기예요. 출근하면은. 예.
꼭꼭 누르지 마시고, 원래
자, 생명토를 얹었으면 이렇게 이끼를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끼는, 예, 이게 양지이끼입니다. 양지이끼. 예, 양지이끼를 위에다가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양지이끼가 생명토 쪽으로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이끼가 이렇게 붙여졌죠? 아주 멋진 아치형 작품이 나왔습니다. 예, 작품명은 아직 붙이질 못했어요. 예. 자, 좀 있으면 이제 바위솔을 심을 거예요.
Yong Seol TV.
자, 바위솔은 여기서 이렇게 고르면 됩니다. 예, 많죠, 바위솔도. 이렇게 지금 몇 가지 골라놨어요. 요걸 심으려고 이렇게 골라놨습니다. 유튜브 검색에 용설 바위솔 판매라고 치시면, 예, 용설이네 최근 바위솔 판매 목록이 올라옵니다. 예, 또 중간중간 또 영상으로 업로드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예, 바로 용설이가 올리는 바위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부분에 이렇게 자리를 넓히고, 이렇게 털은 이렇게 살짝만 터셔야 돼요. 이거 다 흐트러지니까 요 뿌리가 살짝 드러나게만 요렇게만 하시면 돼요. 예, 요렇게 해서 그대로 안착시켜 주세요. 황금 세덤은 요렇게 심어야지 흐트러지지가 않습니다. 요렇게 잡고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꼭꼭 주변을 이렇게 눌러서 아무려 주시면 됩니다.
유채꽃 같은
예, 아유, 봄꽃 마냥 아주 이쁘네 그냥. 예, 이쁘죠? 이렇게, 예. <laughs> 이쁘네 아주. 그렇죠. 머리를 잡고 주변을 그렇게 털어내시면 돼요. 예, 뿌리가 자동으로 다 이렇게 털릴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손으로 뜯어도 돼요. 예. 손으로 움켜잡고 뜯어. 예, 그렇게 손으로 뜯어도 됩니다. 예, 예, 뿌리는 너무 탈탈 털 필요가 없습니다. 뿌리에 상처를 줄 필요는 없어요. 예, 그거 더 따내시고, 그거 잎장 부러진데 그, 예, 세균 안 들어가게. 그렇죠. 그렇게 딱 따주시고 심어야 될 장소를 선택을 하셔서, 예, 심으시면 돼요. 부댕이를 파서, 예, 뿌리를 움켜쥐고 안으로 깊숙이 넣어주세요. 예, 똑바로 못 넣을 거, 안 들어가면은 사선으로라도 넣으시면 돼요. 옆으로 기울여서라도. 예, 그래서 오므려 주시면 돼요. 바위솔이 이렇게 심고 나서 흔들었을 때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이빨 흔들리지, 흔들리면은 잘못 심어진 거고요. 뿌리를 강하게 잡고 있어야 됩니다. 예, 레인보우 심었네요.
이렇게 해서 취향에 맞게 포인트 포인트 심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예. 자, 바위솔은 요 정도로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이렇게 아주 멋진 아치형의 작품이 나왔습니다. 아, 보세요. 멋지죠? 예. 자, 이렇게 바다도 있고 강태공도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쭉 둘러서 이렇게 바위솔도 심겨져 있고 아주 멋집니다. 예, 이게 무지개 다리인가요? 아니면 오, 야, 무지개 섬이네. 양쪽의 섬을 연결해주는 오작교 역할도 해주고, 하하, 멋집니다. 자, 이 작품은 9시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3시까지 만들었습니다. 예, 자, 꽤나 많은 시간을 공들여 만들었는데요. 아주 멋진 작품이 완성됐습니다. 자, 오늘로써 세 번째 수강을 하신 분들이고요. 예, 부부가 함께 이렇게 아주 멋진 작품을 만들어서 가십니다. 자, 영상 잘 보셨지요? 예, 요렇게 작품을 만드는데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얼마 정도 나올까요? 예, 아침 9시부터 한 3시까지 만들었는데 하루 종일 만들었다고 봐야 되겠죠. 예, 두 부부가 함께 만든 작품인데요. 요 정도 만드는데 비용은 약 20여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예, 석판 여기서 사시면 되고요. 요 현무암 다 여기에 있습니다. 예, 용설이네 있는 재료를 가지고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용설이네에서 꼭 이런 석부작 하나 만들어서 보관하고 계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수강 신청 받습니다. 예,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때까지 안녕.